수면의 질을 높이는 침구 및 경추베개 전문기업 스페셜 드림을 소개합니다. 이때까지 아이들의 체형을 고려하지 않고 손베개만 베개 해주었다면 오늘 상품을 주목해주세요. 스페셜 드림의 제품은 아이들의 수면을 부모 입장에서 최고로 관리할 수 있도록 제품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정형외과 전문의가 아동의 실제 체형을 빅데이터 분석하여 디자인에 반영한 인체공학적인 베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간의 노력의 결과로 스페셜 드림은 주간동아가 주최하는 한국 브랜드 만족지수 일 위에서 이천십팔 이천십구 이 년 연속 고객 만족 브랜드 경추 베개 부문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아이의 건강한 숙면을 위해 수면 시간 동안 자세를 바르게 교정해주며 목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베개로 구 개월에서 육십 개월까지 사용 가능한 유아 경추 베개와 오 세부터 십삼 세까지 벨 수 있는 키즈 경추 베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형태 복원율 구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국내산 휘게 폼을 사용했는데요. 스페셜 드림만의 자체 개발 고밀도 메모리 폼으로 특허받은 소재이며 뛰어난 통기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천연 아로마향 발산 메모리 폼 특허도 받았습니다. 사계절 내내 쾌적하도록 친환경 기능성 소재의 커버를 사용했는데 대나무 섬유 커버와 오가닉 코튼 커버를 겉커버로 하였고 속커버는 피유 방수 커버를 사용해 땀과 불순물의 흡수를 방지하여 위생적이며 폼의 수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별히 한지섬유 복합사를 베개 커버에 적용, 항균성 구십구 점 구 퍼센트로 건강한 수면을 약속합니다. 유아 경추 베개는 구 개월에서 육십 개월 유아의 경추 데이터를 수집 분석해 연령대에 따른 최적의 C커버를 구현해낸 베개로 아가들의 목이 가장 편한 디자인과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아이들의 성장 시기에 따라 베개의 방향을 바꿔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낮은 방향의 경우 짱구 베개의 역할도 할 수 있어 부모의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키즈 경추 베개는 자는 동안 C자의 경추 형태를 유지하며 성장기 어린이들의 굳어진 경추를 풀어줍니다. 아이들의 경추를 바르게 유지시켜주면 충분한 수면을 유도하고 키 성장에도 도움을 주게 되는데요. 키즈 베개 역시 양방향 사용이 가능해 연령에 따라 높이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숙면을 취함으로써 잠의 질을 높이는 경추 베개로 아이들에게 꿀잠을 선물하세요.